자산이 많지 않은 분들도 저희 앱을 충분히 즐겁게 쓰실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금융 앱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앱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. 개인의 금융생활이 변화할 때마다 이 금융상품도 개인화되어야 되는데, 고객들께서 나의 소비 정보를 아예 공유를 해줄 테니 이것을 자동적으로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고 하셨어요.
돈 관리를 시작해야지 하고 마음 먹었을 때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내 현 상황을 알기 어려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떤 카드를 얼마 사용했는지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 카드별 지출 내역을 통해서 가계부에서 내가 얼마만큼 썼는지 볼 수 있으니까 카드에 맞는 혜택에 맞춰서 사용할 때 좀 편한 것 같아요.
제가 가끔 술을 많이 마시거나 혹은 택시를 많이 타거나 커피를 많이 마실 때 저를 한 번 더 일깨워주는 금융비서라는 기능이 있어서.
소비가 너무 많으면은 지갑이 공격당하고 있어요 라는 방식으로 재밌는 문구를 통해 공감을 사고 있어요.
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은 금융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뱅크샐러드라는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자산관리 잘 몰라도 또는 돈이 많이 없다 하더라도 돈 관리의 노하우를 좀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
뱅크샐러드는 우리가 매일 또 경쟁에 힘들고 하지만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, 그것이 결국에는 돈이라는 형태로 많이 보상이 되는데, 개인에게 조금이라도 혜택이 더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만든 똑똑한 돈관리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